손흥민 선수에 대한 최근 발언들이 축구계에서 상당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프리미어 리그 십칠 라운드에서 토트넘과 노팅엄 포레스트 간의 경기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토트넘이 이전에 뉴캐슬 경기에서 비긴 후 이번 원정 경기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로 놀라운 기량을 선보였죠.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득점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전반을 지배하는 인상적인 모습으로 많은 외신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서의 뛰어난 결정력과 윙어 포지션에서의 정교한 패스 및 볼 배급 능력은 그가 수준급의 선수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뛰어난 유연성과 기민함은 수비수들에게는 질식할 정도의 압박을 주었으며 이러한 그의 기량은 경기에서 크게 돋보였습니다. 상대 팀 감독은 손흥민의 치열한 돌파가 자신들의 경기 전략을 무너뜨렸다고 평가할 정도였습니다. 이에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팀의 핵심 선수로 꼽으며 그에 대한 신뢰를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아시안컵 일정으로 인해 손흥민 선수가 일월 동안 대표팀에 합류하게 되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를 큰 손실로 여기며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더불어 맨체스터 시티의 명장 과르디올라 감독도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축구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발언에 대한 팬들과 축구 커뮤니티의 반응은 매우 뜨겁습니다. 이러한 발언들과 손흥민 선수에 대한 최신 소식, 그리고 팬들의 다양한 의견들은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번 프리미어 리그 십칠 라운드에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로 한 경기에서 특히 중하위권 팀들이 주로 수비 중심의 전략을 펼치는 것을 감안할 때 손흥민 선수의 예리한 슈팅 능력은 상대 팀의 큰 경계 대상이었습니다. 경기 중에는 손흥민 선수에게 두 명 이상의 수비수가 지속적으로 붙는 장면이 자주 목격되었고 때로는 협력 수비를 통해 두세 명의 수비수가 추가로 그를 견제하는 상황도 발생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러한 집중 견제 속에서 손흥민 선수가 고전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오히려 이러한 전략이 노팅엄 포레스트의 패배 요인이 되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패스 성공률이 매우 높고 상대 수비수를 효과적으로 제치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는 경기장에서 상대 팀의 주의를 끄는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 매체인 더 선은 현지 보도를 통해 이번 노팅엄 포레스트의 수비 전략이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분석하며 축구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경기에 나설 때마다 수비수들이 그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노팅엄 포레스트 경기에서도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수비수가 몰리면서 우측 공간이 비어 크루셉스키에게 기회가 생겼습니다. 영국 매체 스카이 스포츠는 노팅엄 포레스트의 쿠퍼 감독과의 인터뷰에서 감독이 우리는 손흥민을 일 대일로 막을 수 없다고 판단했고 그로 인해 더 많은 수비수로 그를 집중 견제했다.
결과적으로 그것은 잘못된 선택이었다. 손흥민에게 수비수가 몰리니 오른쪽 공간이 비어 크루셉스키가 프리 크로스를 하게 되었고 그것이 결국 패배로 이어졌다라고 말했다는 보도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영국 매체 팀 미니는 지난 십육 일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포지션별 파워 랭킹을 공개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공격수 부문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파워 랭킹은 토트넘과 노팅엄 포레스트의 경기 결과를 반영하지 않았기에 더욱 놀라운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십일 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한 골을 기록하며 그동안 슬럼프를 겪었던 토트넘에게 사 대 일 대승을 안겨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최근 활약은 프리미어 리그 순위표에서의 그의 위치에 상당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지 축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가 종전보다 무려 다섯 계단이나 상승한 이 위에 이름을 올린 것에 대해 손흥민 선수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증명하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토트넘의 동료인 히샬리송 역시 순위표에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는 그가 지난 시즌 토트넘으로 이적한 후 처음으로 겪은 부진에서 벗어나며 보여준 활약 때문입니다. 특히 뉴캐슬전에서의 멀티골 기록은 그의 부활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았고 노팅엄 포레스트 전에서의 결승골은 그의 기세를 이어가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팀 동료를 칭찬하거나 언급하는 것이 경기 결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손흥민 효과에 대한 이야기도 흥미롭습니다. 과거 팔 라운드 토트넘과 루턴타운의 경기에서 미키 반더베이크가 영국 티엔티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언급한 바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가 경기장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오늘 나는 첫 골을 넣을 것이라고 말했고 실제로 그의 말대로 첫 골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일화는 손흥민 선수의 긍정적인 영향력과 팀 내에서의 리더십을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최근 손흥민 선수는 스카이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히샬리송을 칭찬하며 그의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이 자신보다 뛰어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칭찬이 히샬리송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그는 이후 연속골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토트넘 팀 내에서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팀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고 그들의 기량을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한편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을 인정하는 중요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 최근 맨체스터 시티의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치는 상황에서 특히 프리미어 리그 십칠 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승점 한 점만을 획득하는 등 선두권 경쟁에서 다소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의 경쟁은 매우 치열하며 맨시티는 리그 삼 위로 승점 서른네 점을 보유하고 있고 토트넘은 오 위에 위치해 승점 서른세 점을 기록하고 있어 상위권 경쟁에서의 격차는 극히 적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의 지속적인 활약은 토트넘뿐만 아니라 프리미어 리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앞으로의 경기에서 그의 활약이 더욱 주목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 홋스퍼 간의 치열한 승점 경쟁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 벌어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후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은 영국의 유명한 스카이 스포츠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토트넘과의 근소한 한 점 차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두 팀 간의 경쟁이 얼마나 치열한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스타 선수 손흥민에 대한 평가는 매우 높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감독은 손흥민의 뛰어난 실력과 그를 막기 위한 여러 수비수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가 지속적으로 골을 넣는 능력에 대해 감탄했습니다. 손흥민은 정교한 플레이와 놀라운 득점 능력으로 전 세계 축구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인 레딧에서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수많은 축구 팬들이 손흥민의 견고한 플레이와 그가 받는 카드의 부족을 칭찬하며 그의 뛰어난 경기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트넘의 경영진이 손흥민과의 재계약을 지체하고 있는 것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상대는 에버턴입니다. 현재 리그 십육 위에 머물고 있는 에버턴은 에프에프피 규정 위반으로 인한 승점 감점을 받았기 때문에 실제 성적은 순위보다 더 높은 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는 에버턴이 실제로는 상당한 경쟁력을 가진 팀임을 나타냅니다. 최근에 경기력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토트넘은 다음 경기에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과 토트넘의 다음 경기에 대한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에버턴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또한 토트넘이 앞으로 몇 경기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